오른쪽 빼보라. 야, 이 오른쪽이 저래 넓은데도 그걸 딱 찍히나.
네? 아, 이렇게 하면 돼요. <laughs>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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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괜찮아, 이제?
통과. 신호 받지 말고 그 길로 갈까?
거기가 데코마크가 많아가지고.
맞게 말하도 뭐. 아씨. 네. 몸을 전혀 안 쓰는구만. 아, 등자세에서만.
뒤에 지금 사람 탔잖아요. 이게 얼마나 지금 제가 지금 용 쓰고 있는데, 지금.
힘을 빼라.
<laughs>
힘을 다 빼라, 그냥. 내가 네 몸 가는 대로 움직이주면서 올라니까. 편안하다. 오, 좋다. 이거 자동으로 계속 땡기가.
네?
자동으로 계속 되나?
Quick shift.
자동으로 계속 되는 거 있잖아.
Quick shift, quick shift. 예.
동력이 끊기는 게 전혀 없었는데도 딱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. 오, 좋네. 완전 오토네, 그러면 이거는.
반자동 클러치 손 안 대고 그냥 밟으면 내려가요.
아, 진짜로?
예.
오, 그럼 그렇게 바로 있노.
이거 출발할 때.
발이 안 닿았다. 차 온다, 차 온다, 저쪽에 차 온다. 아니, 없어, 없어. 반대쪽에 차가 끼 나온다. 반대쪽에서, 반대쪽에서. 이러면 사고 나는 기라. 아, 이 씨발 개념 없이.
<laughs>
아유, 한번 일어서야겠다. 뚝배기가.
우와, 사람 왔네, 방금.
여기에, 중앙분리대에.
예. 예.
못 봤다.
아, 이제 중앙분리대도 믿으면 안 된다. 와, 큰일 났다, 이제.
야, 진짜 토크 끝내주네, 막. 와.
아, 그 반밖에 안 땡긴 거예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야, 이거 고기 구우고 준비하는 거 같아. 우, 역박.
End call.